자, 반갑습니다. 단타튜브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구일 아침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뭐 간밤에 글로벌 증시부터 살펴보자면, 어, 다우지수 영 점 오육 퍼센트 반등이 나왔죠. 네, 어, 고가가 뭐 영 점 구구 퍼센트까지 반등이 나온 모습인데, 어, 상당히 좀 놀랐습니다. 네, 어떤 게 놀랐냐면, 음, 재료는 이거예요. 어, 이틀 동안에 산재해 있던 저번, 아, 이틀이 아니죠. 저번 주부터, 저번 주 금요일부터 산재해 있던 중동발 리스크가 한 방에 좀 해결되는 거 아니냐. 예. 어, 단기악재로 끝나버리는 이러한 상황이다 라고 표현을 하는 게 맞겠죠. 어제 저녁에, 어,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우리 시간 어제 저녁이고요. 어, 이렇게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음, 대국민 연설했죠. 미국에서 미국인 사상자도 이라크인 사상자도 없다. 네. 어, 어, 그러면서, 어, 전쟁은 원치 않는다. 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어, 먼저 어제 이제 미사일 쏘고 나서 그 이란, 이란에서 이제 지대지 미사일이죠. 네, 지대지 미사일을 발사하고 나서, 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란에서 어, 누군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우리는 대응 수위의 보복을 할 뿐, 어, 미국에서 더 이상 보복이 없다면 우리도 하지 않겠다. 그리고 우리는 전쟁을 원치 않는다. 이란에서 먼저 나온 발언이에요. 어, 그러니까 어제 트럼프가 이렇게 말했죠. 네, 트럼프가 말한 게 바로, 음, 미국인 사상자도 이란인 사상자도 없다. 어, 전쟁을 원치 않는다. 하지만 이란이 핵, 핵을 가지게 하지는 않겠다. 라는 발언을 했어요. 그러면서 경제 제재 위주로, 네, 또 방향을 돌리는 겁니다. 트럼프는 성향이 그렇다고 합니다. 예, 대체적으로 전쟁을 싫어한다고 하네요. 예. 그러니까 벼랑 끝 전술까지 계속적으로 압박을 하는데 실질적으로 물질적으로 부딪히는 거는 정말 싫어한다고 합니다. 그게 트럼프 성향이래요. 예. 아유, 뭐 진짜 어떻게 보면, 예, 어제 같은 경우는 솔직히 다들 예측하는 게 미국에서 가만히 있겠느냐, 보복을 하지 않겠느냐 이런 발언을 했었는데 이런 예측들을 했었어요. 근데 어떻게 됐냐면, 어, 보기 좋게 완전히 빗나갔죠. 역시나 트럼프는 예상할 수 없는 인물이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철저 미치광이 같으면서도 철저하게, 어, 이거는 음, 이권을 따지는 사람? 네. 어, 나에게 득이 되지 않는 행동은 절대 하지 않는 사람. 네. 이렇게 조금 보여줍니다. 욕심이 많을 뿐 어떻게 보면 조금 겁쟁이 이미지로 비춰질 수도 있어요. 저 같으면, 네. 물론 트럼프는 저는 아니지만 저 같으면 <laughs> 어제 이러한 쑥대밭을 만들었겠죠. 감히 우리 미군 기지로 공격을 해? 네. 이런 아주 쑥대밭을 만들었을 겁니다. 네. 이해는 이라고. 근데 역시나 이거를 피해가는 게, 어, 역시나 장사꾼 같습니다. 예. 트럼프가 장사꾼이잖아요, 일단은. 음. 자, 지금 보시면 이제 우리가 봤을 때 다우 지수가 꺾일 줄 알았더니 와, 대단합니다, 진짜. 아무튼가. 예. 우리가 볼게요. 이 빨간색 검은색 이탈할 줄 알았더니 딱 붙어가지고 양보로 끌어올려 버렸어요. 여기서 그렇다면 한 번 더 오늘장 양보로 치면 얘는 또 한 차례 끌어올릴 수 있는 자, 랠리가 다 시작될 수 있는 그러한 자리거든요, 또. 그러면서 저항선까지 돌파를 해버렸어요. 이만 육천육백오십. 예, 저항선까지 돌파를 해버렸고. 예, 상당히 강한 모습이었죠. 와, 깜짝 놀랐네요, 이거는. 어. 아무튼간 뭐 저희 이제 매매하는 입장에서는, 예, 천만다행입니다. 예, 천만다행이에요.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진짜 지수 빠지는 거 보고 좌절을 금치 못했는데, 어, 뭐 이제 글로벌 시장 이렇게 끝났으니까 천만다행입니다. 자, 나스닥 한번 볼게요. 나스닥. 예, 아, 그게 다우는 이만 육천육백오십 지지라인으로 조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는 없네요. 저항대가 여기 전고점 있겠죠. 이만 팔천구백 라인. 예. 자, 나스닥. 나스닥은 전고점도 뚫어버리고 날아갔어요. 얘는. 얘는. 얘도 죽을 줄 알았더니, 어, 안 죽었죠. 예, 그러니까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다우는 죽을 줄 알았어요. 나스닥, 나스닥은 위에 있기는 있었지만 한 번 더 음봉으로 쳐버리면 죽는 자리라 다우는 죽을 줄 알았더니 죽을 자리에서 다시 살아 돌아오고 있고, 나스닥은 계속적으로 이제 랠리가 나갈 수 있는, 예, 이러한 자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얘도 이제 지지라인은 여기에요. 지지라인은 구천십 라인, 구천 라인 이 정도가 지지라인이기 때문에 와, 여기를 지지하는지를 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닥스 볼게요. 와, 닥스도 영 점 칠일 퍼센트 올랐죠. 반등이 나갔는데 아직까지도 얘는 뭐냐? 얘는 아직까지도 네, 어, 제대로 된 반등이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없고, 저항대가 하나 만 삼천삼백 포인트 저항대예요. 이거 돌파를 일단은 해야 되는데, 어, 이 구간까지 한 번은 끌어올렸단 말이에요. 네, 닥스는 음. 한번 끌어올렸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아직까지 빨간색 선인 검은색 밑에 있기 때문에 이거 돌파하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계속 돌파를 못하고 밀리기 때문에, 어, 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얘는 너무 다행입니다. 계속 다 좋게 끝나서. 네. 자, 환율 볼게요. 환율. 아, 우리 시장 넘어와서 환율 어제 천백팔십 원 근처까지 급등했다가 다시 제자리로. 무슨 널뛰기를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환율에 따라서 외인들 샀다가 팔았다가 어제 또, 네, 프로그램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또, 예. 이제 천백팔십 원 저항대라는 게 이게 잡혀버렸네요. 이제 천백칠십 원 지지라인, 천백팔십 원 저항대, 이 밴드 안에서 조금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네, 천백육십 원까지, 육십 원 근처 가면, 네, 이건 또, 네, 안 되니까 이 밴드 안에서 좀 왔다 갔다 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코스피부터 한번 봐야 될 것 같죠. 코스피부터 한번 볼게요. 코스피. 네, 코스피. 코스피 어제 이제 마이너스 일 점 칠사 퍼센트까지 밀렸다가 꼬리는 달고 올라오면서 뭐 마이너스 일 점 일일 퍼센트 네, 하락 마감했습니다. 이게 다행이다라고 말을 해야 될 거예요. 이천백오십 원 지지를 하고 있어서 조금 네, 다행이다라고 말은 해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음, 어, 이러한 상황이에요 아직까지는. 네, 좀. 어, 일단 오늘 장에도 이천백오십 지지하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장에도요. 네, 이천백오십 지지하는지 이걸 한번 살펴봐야지, 어, 되겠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단기적 저항대 오일선 저항대 맞겠죠. 이천백육십. 밴드는 이천백오십부터 이천백육십이에요. 근데 시장이 이제 어제 너무 급락을 했기 때문에, 예, 개파락으로 급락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지수가 반등이 나갔잖아요. 오늘 장에서 이제 이거 시가가 영 점 팔구, 고가가 영 점 육일, 예, 종가가 일 점 일. 이거 시가 오일선 위에서 시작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된다면. 예. 이천백육십부터 좀 한번 끌어올리지 않을까. 아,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입니다. 음. 어제 시장이 너무했죠. 너무하기는. 아, 어제 시장 진짜 너무했습니다. 아. 그쵸? 어제는, 어제는 뭐가 있었냐면, 와, 진짜 어제 상승 종목이 이백 종목도 안 됐던 거 아시죠? 예, 어제. 어, 한 백오십 종목 상승 종목, 하락 종목은요 이천 종목이 넘어가는, 예, 이천백삼십, 백사십 이 정도. 네. 이렇게 됐던 시장이라서 일단. 예. 자, 일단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밴드 이천백오십, 이천백 상단은 이천백육십인데 이천백육십부터 시작을 한다면, 어, 이천백팔십까지도 한번 열어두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코스닥 한번 볼게요. 네. 자, 코스닥 어제 하락폭 코스닥이 더 컸습니다. 더 크면서 왜 그랬냐면 이게 빨간색 검은색 위에서 계속 지지를 받고 있다가 어제 외인들이 이런 현상이 났어요. 뭐가 나왔냐면 위쪽으로 이제 이게 너무 급락을 하다 보니까 외인들의 프로그램을 살살살살 끌어올려 놓고 개인들이 따라 붙으면 또 패대기를 치고, 또 프로그램 살살살 끌어올려 놓고 개인들 따라 붙으면 패대기 치고, 이런 게 많이 나왔거든요 어제. 음, 대체적으로 네, 대체적으로 이렇게 살살 올렸다가 패대기 치고 살살 올렸다가 패대기 치고 이런 것들이 나왔어요 어제. 예, 코스닥이. 예, 그러면서 그러면서 이제 조금, 예, 어, 힘들게 만들었죠. 코스닥 시장이 오히려 더. 예. 뭐 어제 올라갔던 종목들은 이제 방산주들, 네, 그 다음에 자원 관련주들, 뭐 석유 관련해서 이런 종목도 올라갔었는데, 예, 오늘은 또 반대 현상이겠죠. 이런 종목들은 떨어지겠죠. 예. 자, 일단 뭐 다 깨버렸습니다. 위에 있던 걸 다 깨버렸어요. 그래서 지지라인 어제 백이십일 선에서 꼬리는 달고 올랐는데, 오늘 얘는 이제 육백 어디까지 올라갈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좀 지우고 볼게요. 어디까지 올라갈지. 이제 여기 육백사십팔 라인, 예, 저항대거든요. 육백사십팔 점 이 라인. 어, 이 구간까지 반등이 나가는지, 아니면 이 구간 위에서 또 시작을 할지, 갭상승으로 시작할지, 이건 너무 큰 갭상승이라, 예, 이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지라인은요, 백이십일 선 지지라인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여기도 있는데 육백사십삼 점 이 라인, 예, 여기 구간에서 시작하겠네요. 시가. 고가 육백사십삼 점, 육백사십팔 점 이 라인까지 고가가 형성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일단 지지라인 백이십일 선인데 백이십일 선 지지하는지, 예, 지지라인은 육백삼십육 점 칠 라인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영상 여기서 마감하겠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모두 다 눌러주신다면 좀 더 좋은 영상들로 계속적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